사사기 5장 16절부터 31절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되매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러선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다는 배에 머무르이 어찌 되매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블로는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난한 왕들이 무기도 물가 단하게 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기손강은옛 강이라. 내용하나 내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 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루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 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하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베르의 아내 야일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함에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전우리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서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사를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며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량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씻으라는 채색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도둑같게 하시옵소서하니라 그 땅이 4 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